친구 따라갔다가 인생 망할 뻔했습니다. 고향 친구가 성공했다고 해서 따라갔다가 지금 제 통장은 마이너스입니다. 피해자 A씨의 이야기입니다. 충청북도 보은, 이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전국을 뒤흔들 뻔한 도박 사기가 시작됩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사기가 아닙니다. 역배팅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신종 도박 다단계 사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 이야기는 최근 보은군에서 확산되고 있으며 이미 수많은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과연 역배팅은 무엇이고 왜 사람들은 여기에 빠져드는 걸까요? 역배팅이 뭐길래? 일반적으로 스포츠 도박은 이길 확률이 높은 팀에 돈을 걸죠. 그런데 역배팅은 그 반대입니다. 질 것 같은 팀에 베팅하는 거예요. 당연히 배당률이 높고 그만큼 유혹도 강합니다. 한 방에 인생 바꾸자는 말이 쉽게 오갑니다. 하지만 그건 시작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이 구조가 단순한 도박이 아니라 다단계처럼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지인을 데려오면 수당을 주고 데려온 사람이 또 데려오면 더 큰 수익을 보장하죠. 또 다른 피해자 B씨의 이야기입니다. B씨는 군 제대한 후 고향 친구의 제안을 받았습니다. 야, 이건 도박이 아니야, 투자야. 배당만 잘 계산하면 수익은 당연한 거야. 처음엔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 시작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계속 지는 겁니다. 이번엔 꼭 이긴다는 말에 자꾸 더 넣게 되고 어느새 삼백만 원, 오백만 원까지 들어갔죠. 그러다 지엠볼이라는 플랫폼을 소개받습니다. 이건 제대로 된 시스템이야. 요즘 다 이거 해. 알고 보니 불법 사이트였고 이미 경찰 수사도 받고 있었던 거였어요. 지엠볼 사기 스포츠 역배팅 다단계 폰지사기 도박 사이트 왜 위험한가? 첫째, 불법입니다. 십만 원을 초과한 스포츠 베팅은 국민체육진흥법 위반, 즉 불법 도박이에요. 둘째, 금융사기와 유사합니다. 새로운 참여자의 돈으로 기존 참여자의 수익을 돌려주는 전형적인 폰지사기 구조죠. 셋째, 피해가 확산됩니다. 친구 따라 들어갔다가 가족까지 피해를 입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만 당했나 싶어 말도 못하고 나중에야 드러나는 경우가 태반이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지인 추천 무조건 의심하세요. 진짜 투자라면 지인 영업이 필요 없습니다. 공공기관 신고망을 활용하세요. 이상하다 싶으면 경찰청 사이버수사대, 불법 도박 신고센터에 문의하세요. 공식 플랫폼만 이용하세요. 확인되지 않은 베팅 사이트, 절대 접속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런 사기꾼들은 절대 사기라고 안 합니다. 그들은 늘 기회라고 말하죠. 하지만 그 기회는 당신의 인생을 무너뜨리는 문턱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누군가에겐 큰 피해를 막는 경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우리가 지켜야 할 건 돈이 아니라 사람입니다.